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을 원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이십칠 절 전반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이 시간에 전할 말씀의 주제는 원수 그리고 사랑입니다. 성경의 원수라는 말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처음 등장합니다. 원죄의 원인이 된 뱀과 인류 최초로 죄를 지은 여자의 관계가 저주 아래 놓이게 됩니다. 그 말씀을 공동번역 개정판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리라. 네 후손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라. 너는 그 발꿈치를 물려고 하다가 도리어 여자의 후손에게 머리를 밟히리라. 뱀이 여자를 유혹한 수단은 대화였습니다. 둘 사이의 대화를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어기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간교한 뱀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담에게 전해들은 하와를 타깃으로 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팔십 도 뒤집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한 내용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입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
뱀은 반드시 죽는다라는 말씀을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는 말씀으로 바꿔 말했습니다. 뱀, 곧 사단이라고도 하고 루시퍼라고도 하는 천사가 먼저 죄를 짓고 죽음 혹은 사망을 무기로 삼아 사람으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께 죄를 짓게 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습으로 거룩하게 지어진 사람이 순종의 자리에서 죄의 자리로 스스로 이탈한 것입니다. 죄는 같은 부류를 만들어 죄 안에 무리를 짓는 속성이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자 사람에게 죽음이 찾아들었습니다. 죄의 삭스로 죽음이 사람에게 숙명이 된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맨 마지막으로 멸망받을 원수는 죽음입니다. 결국 원수는 궁극적으로 죄와 죽음입니다. 이 원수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해결됩니다. 사람의 삶에는 죄가 다양한 모습으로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머리가 커서 자신 안에 자신의 주장이 생기면서 부모에게 반항하는 언행으로 그 모습이 나타납니다. 반항하는 언행이 나타나는 시점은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이 반항의 순환은 누구에게도 예외가 없습니다. 원수라는 말의 뜻은 원한이 맺힐 정도로 자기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나 집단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억울하거나 원통하거나 또는 못마땅하거나 언짢아도 관계를 깨면 죄가 됩니다. 또한 그 마음은 오늘의 문제이지 내일로 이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관계가 깨지고 그 결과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맺는 것보다 푸는 것이 중요한 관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원수 관계는 쌍방의 문제이지 일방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께는 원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거나 원수로 삼는 피조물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원수로 여기거나 원수로 삼는다는 말의 정체는 대든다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대들다라는 말은 요구하거나 반응하느라고 맞서서 달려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원수는 대등한 관계에서 형성될 뿐 체급이 다를 경우에는 약한 편의 생각일 뿐 실제로 형성되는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피조물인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원수가 맺어지고 짐승과 짐승 사이에는 천적이 맺어집니다. 이제 사랑을 생각해 봅시다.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사랑이란 말의 뜻 중 위에서부터 세 가지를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 또는 그런 일. 둘째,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거나 즐기는 마음 또는 그런 일. 셋째, 남을 이해하고 돕는 마음 또는 그런 일. 새번역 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전과 성경 말씀을 정리하면 사랑이란 나보다 사랑하는 대상에게 영원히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셈을 좀 해보겠습니다. 원수가 생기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원수 생각이 자꾸 나고 피가 거꾸로 흐르는 것 같고 열이 오릅니다. 우선순위로 볼 때 원수가 먼저이고 자신이 나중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사랑이 되는 거죠. 타락한 피조물 사이의 사랑은 대상을 속박합니다. 미운 대상을 사랑하기에 그렇습니다. 적과의 동침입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를 잘 만나면 천생연분, 잘못 만나면 평생 원수라고 하는지도 모릅니다.
다시 사랑으로 돌아옵시다. 그럼 누가 사랑을 할 수 있습니까? 능력, 곧 힘이 있는 존재가 할 수 있습니다. 능력의 원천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다시 묻자면 능력이, 능력이 누구에게서 나옵니까? 권능을 가진 존재에게서 나옵니다. 누구에게 권능이 있습니까? 오직 창조주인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 한 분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원수관계의 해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새번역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원수관계는 서로 갚기를 반복하면서 계속, 계속해서 돌고 돕니다. 이 관계를 청산하는 방법은 무소불위, 무소불능의 하나님께 온전히 의뢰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의 궁극적인 원수를 죄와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원수를 갚으셨습니까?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원수를 위해 그 독생자를 십자가로 보내신 것입니다. 이때에 예수님의 원수가 전 인류였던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함께 있게 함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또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를 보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모든 법은 가나안에 들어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지켜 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는 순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의 세례를 거쳐 성도로 다시 태어나는 과정의 모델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성도로 다시 태어나지 못하면, 우리가 예수님이 보낸 하나님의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더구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사람, 곧 원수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그 사랑을 흉내조차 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이후에 우리의 원수에 대해 다시 정리해 봅시다. 새번역 성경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려고 왔다. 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와 맞서게 하고 딸이 자기 어머니와 맞서게 하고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와 맞서게 하려고 왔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일 것이다. 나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적합하지 않고 나보다 아들이나 딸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이제 우리의 원수는 죽음이 무서워 죄에게 종살이하며 예수님과 함께 죽지 않는, 곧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닌 모든 사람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원수 중에는 가깝게는 내 가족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거듭난 후에 살 삶에 대한 것입니다. 이십칠 절 후반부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예수님 말씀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가 지켜야 할 공동체적 규칙입니다. 첫째, 하나님 아버지가 아닌 사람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닌 사람에게 삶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해야 합니다. 둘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우리를 재앙에 빠뜨려 불행, 불행하게 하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바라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우리를 멸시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 구원을 구해야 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의 예수님 말씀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개인적 행동 강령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폭력에 기꺼이 노출되십시오. 둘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사회적, 물질적, 물질, 물질적 약탈에 담대하십시오. 셋째, 사람을 차별하여 베풀지 마십시오. 넷째, 되돌려 받을 것을 전제로 주지 마십시오. 엄밀히 말해 이 세상에서는 내 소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섯째, 어떤 경우든 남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결정할 때 그들이 바라는 바를 알아보고 행하십시오. 나도 남들이 나에게 그러길 바랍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어서 예수님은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에서 언급한 대로 성도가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요약하자면 성령님과 함께하는 성도는 죄인과는 구분되는 하나님의 자녀인 동시에 예수님의 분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용서와 자녀를 향한 기다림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비판이란 비평하고 판단하든지 잘잘못을 들어 따지는 행위를 말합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비판하는 일은 죄인이 죄인을 저울질하는 꼴입니다. 죄인은 중심의 진실 내지 진리보다는 자기가 존재합니다. 자기 중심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누구든 제 마음에 들면 옳다 하고 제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르다고 합니다. 기준이 각기 다르니 분쟁이 그치지를 않습니다. 피조물, 특히 사람에게는 오직 한 분의 창조주가 한 분의 왕으로 계실 뿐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소견을 따르는 행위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사람은 같은 죄인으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마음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긍휼의 마음입니다. 본디 긍휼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이신 바 나의 죄를 위하여 나무에 달려 옆구리를 창에 찔리며 그 심장에 피와 물을 다 흘려버린 큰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셨으므로 우리가 회개하여 예수님 안에 들 때 비로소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기적입니다. 이 기적이 바로 용서입니다. 삼십팔 절은 용서하는 방법을 말씀합니다. 곡식을 되로 파는 광경을 본 경험이 있다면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나달을 위에서 뿌리듯이 되를 채우면 나달이 나달 사이에 공간이 많이 생겨서 되에 담기는 그 양이 줄어듭니다. 되를 알차게 달려면 흔들고 누른 뒤 그 위에 되 밖으로 흘러내릴 때까지 덤을 얹어줍니다. 이렇게 용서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용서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한 용서의 방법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의 내용입니다. 일곱 번만이 아니라 일흔 번을 일곱 번이라도 하여야 한다.
존귀한 하나님의 친구 여러분, 이제 우리의 원수는 하나님께 대드는 죄와 죽음입니다. 이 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우깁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잘 아는 해님과 바람의 우화처럼 죄와 죽음은 사랑이신 하나님을 도무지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죄와 죽음에서 예수님을 일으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한 우리는 이미 죄와 죽음을 이겼습니다. 이 사실에 의지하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죄와 죽음 앞에 담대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